우리 함께 하나 되어 이 길 걸어가요.
함께 어울리는 삶, 어울리는 사람, 나와 잘 어울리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삶은 참으로 행복하지요. 서로 만나면 행복하고 즐거운 우리 교회 공동체, 하나님께도 예배하지만 그 사람 만나고 싶어서, 그 사람 만나 얘기하고 싶어서 오는 그런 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서로 어울리면 결국 빛납니다. 서로 만나 서로 빛나게 해주고 서로 세워주는 그런 만남, 하나님의 사랑 안에 함께 어울리는 모습, 여러분 더욱 우리를 행복하게 하고 빛나게 하죠. 오늘 최악의 사람이었던 세리와 그리고 많은 죄인들은 예수님을 만나 최악의 상황에서 최상의 삶으로 여러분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예수님이 사람을 대하실 때 편견과 차별을 뛰어넘어 편안하게 죄인과 세리를 친구로 삼고, 친구를 뛰어넘어 가족으로 삼고 진정성을 가지고 함께 식사했는데, 오늘 삭개오와 예수님의 아이 컨택, 그리고 주님 초청하여 자기의 집으로 드리는 이때 삭개오가 여러분 변했습니다. 사람은 자신을 믿어주고 지지해주는 사람 신뢰하게 되고 자신의 마음을 내어놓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만나면 살아나는 그런 축복된 주님의 마음, 주님의 긍휼 갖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어떤 공동체에 속하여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 내가 사느냐 죽느냐, 함께 잘 어울리는 믿음의 공동체를 만들어 그 공동체 안에서 여러분 서로 배우고 서로 짐을 지고 서로 돌아보는 행복하고 즐거운 우리 신덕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하나 되어 이 길 걸어가요.